네, 긴급 재난지원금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제 그저께부터 시행돼서 이제 삼 일째인데 오늘이 에, 주민등록번호 뒤가 아니, 그 삼 자, 그 다음에 팔 자 끝나시는 분들이 오늘 이제 신청하는 날이네요. 뭐 이거 관련해서 하긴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공인인증서 얘기도 나오고 은행을 가야 되나, 동사무소 가야 되나, 카드로 가능할까, 여러 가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받아서 이거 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어디다 써야 되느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다만 이제 저가 제가 어제 에, 제가 주민등록이 이, 이자이기 때문에 어제 이제 신청을 했는데 의외로 쉬웠다는 거, 쉬웠고, 그 다음에 오늘 확정 통지가 와서 쓰라 오늘부터 이렇게 왔습니다. 이 방법을 제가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사용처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좀 구체적으로 조용히 나왔길래 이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제가 이 여러분들 다 이 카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걸 받으셨을 겁니다. 예, 무슨 카드에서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안내, 뭐 누구님은 예, 신청이 시작됩니다. 보유하신 카드로 신청하세요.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삼성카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삼성카드에 와서 신청을 이렇게 왔습니다. 신청하는 방법 일오팔팔 팔칠공공 전화가 왔길래, 이거 다 다른 회사도 다 있습니다. 예, 각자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 다 가지고 있고, 은행 카드 가진 사람도 다 있, 옵니다. 이게 왔을 겁니다. 일오팔팔 팔칠공공 아니면 카드 회사에 전화하면 됩니다. 이렇게 전화를 걸으니까 그쪽에서 금방 안내해 주는 게 앱으로 연결을 시켜주는데 그건 자동으로 연결해 주는 겁니다. 문자가 하나 와요. 문자가 오는 거를 따라서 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안내 문자를 받고 해서 제가 처리를 했더니만, 네, 오늘 아침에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확정 안내 해서 에, 회원님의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신청이 확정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보유하신 삼성카드로 결제하시면 자동 사용 처리됩니다. 본 문자 메시지의 수신 시점부터 사용 가능, 문자를 받은 날부터 가능하며 문자 수신 전에 일부 결제권은 적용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서 왔습니다. 그러면서 확정 내용에 가구수가 네 명이니까는 총 지원금이 백만 원이다. 이렇게 옵니다. 그 다음에 사용처 보이시죠? 네, 사용처. 주민등록상 주소지에서 저 같은 경우는 대전광역시 안에서만 쓸 수 있게 돼 있죠. 쓸 수 있고, 네, 사용 제외 대상 지역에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하고 백화점 온라인은 안 된다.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예, 이런 게 이제 간단하게 좀 써 있습니다. 써 있고, 그 다음에 유의사항 해서 에, 사용처는 삼성카드 가맹점 업종 분류 기준에 의한 등록의 가맹점의 하나입니다. 하고 뭐 별 얘기 아니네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받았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날짜에 맞춰서 카드로 신청하니까는 쉽더라 이겁니다. 다만 제가 이제 이따 하나 보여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이 소위 말하면은 아 실수로 이 기부를 했다 이런 말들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만은 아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선은 지금 카드사에 따르니까 십일일 날, 어제네요. 십일일 날 카드사 여덟 곳에 신청 접수된 재난지원금이 일조 천백십일억 원이네요. 일조, 쉽게 가면 일조. 그 중에 기부했다고 하는 금액이 칠십육억으로 나옵니다. 칠십육억. 영 점 칠 퍼센트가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알고 계세요. 기부를 가장 많이 한 것이 하나카드 십칠억, 우리카드 십육억, 케이비 십오억, 농협 십일억 순인데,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카드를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일수록 많이 나갔겠죠, 아무래도. 근데 카드가 업계 일 위, 신한카드가 원래 가장 많이 분포가 돼 있는데, 신한카드가 접수된 사람이 얼마인데 거기서 기부한 사람이 얼마라고 하고 비율로 따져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비율로 봤더니만은 하나은행 하나카드가 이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우리카드가 일 점 사 퍼센트, 국민카드, 농협카드가 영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삼성이 영 점 오, 롯데 영 점 사, 신한, 현대가 영 점 이, 이렇게 기부가 낮았습니다. 제가 가만히 보니까 왜 이런가? 삼성카드는 헷갈리, 덜 헷갈리게 해놨습니다. 제가 해보니까는 아차 하고 아 실수로 기부를 누르지 않게 돼 있어요, 삼성카드는. 그런데 제가 보진 않았는데 여기서 보나마나 하나카드는 그게 무슨 한 장에다가 동의 동의를 할 때 멋모르고 누르면 되는 것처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삼성카드는 구분이 돼 있었습니다. 내가 스크랩을 못 떴는데 구분이 돼 있어갖고 아주 쉽게 헷갈리지가 않, 않았습니다. 저는 기부를 안 하고 다 받아왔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아, 실수로 기부한 사람에 대한 것은 이제 처리해 주기로 했지 않습니까? 카드 콜센터나 전화하면 된다고 하는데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저도 몰랐던 일입니다. 에, 정부가 기부에 동의한 경우에 이, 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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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에 동의한 경우에 당신이 정말 기부할 것인지를 한 번 더 묻는 팝업창을 만들어라. 이렇게 카드사에다가 지금 요청을 했답니다. 하도 이게 항의가 많이 오니까 많이 오니까는. 그런데 이 습관적으로 누르는 이 동의 때문에 실수로 전액 기부했다는 민원이 많다 보니까는 이제 정부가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당초에는요, 정부가 카드 업계에서 이걸 얘기를 했었답니다. 행자부에다가, 행안부에다가. 이게 동의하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일반, 일반적으로 연, 했기 때문에 이거를 헷갈리게 하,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걸 좀 구분하자라고 행안부 얘기를 했는데, 정부가 재난지원 신청과 기부 신청 항목이 한 페이지에 오도록 해라 라는 가이드라인을 고집을 해갖고 행안부가 계속 밀어붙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부가 기부 실수를 일부러 유도한 게 아니냐, 이런 비난이 나오는 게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어찌됐든 뭐 이제 혼동이 덜 되게 한다고 하니까는 카드로 하시면 좋고요. 요게 도저히 어렵다 하면은 이 십팔 일 날 동사무소 가시면 가장 쉽습니다. 동사무소 시간 나실 때 가셔서 처리해줘. 그러면은 처리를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집사람도 왠지 자꾸 어디다 쓰느냐고 물어서 제가 오늘 아침에 그걸 잘 정리해 놓은 것을 제가 하나 이 다운을 받아왔습니다. 예. 재난지원금 어디에 쓸 수 있나요? 예. 마트는 대형마트 안, 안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마트, 롯데, 홈플러스, 코스트코, 대형마트, 에브리데이, 롯데슈퍼, 홈플러스 이런 기업형 슈퍼마켓도 안 됩니다. 동네, 동네 슈퍼마켓, 농협 하나로마트, 식자재 마트, 여기 나오죠? 식자재 마트, 요런 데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우선 요게 되고, 지에스 더 프레스 전 점포는 사용이 가-, 옛날 점포는 가능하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대형마트에 입점한 미용실, 안경점, 약국은 임대 매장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임대한 매장. 아, 대형마트 안에 있는 미용실이나 안경점이나 약국. 그러니까 이게 영수증이 대형마트 영수증으로 나오면 안 되고 그 약국 이름으로 영수증이 나올 곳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백화점. 백화점 뭐 기본적으로 안 됩니다. 롯데, 신세계, 갤러리아, 뉴코아 백화점 안 되고 백화점에 입점한, 백화점에 입점한 식당, 카페, 임대 매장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대략 이해가 되시겠죠, 이제? 네. 사업자 등록증이 조그맣게 돼 있는 데는 가능하답니다. 네. 요거 아주 구체적으로 좋구나. 그 다음에 편의점. 편의점은 지에스 이십오나 씨유나 세븐일레븐 등 전국 가맹점에서 가능합니다. 세븐. 프랜차이즈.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스타벅스는 안 됩니다. 스타벅스는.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시면 안 되고요. 이 가맹점, 예. 가맹점돼 있는 아이다 커피, 이, 이, 어, 이디야 커피, 이디야 커피는 가능합니다. 특별 광역시도 내 매장에서 이용이 가능하고, 광역시도 매장에서 이용이 가능하고, 스타벅스는 서울 지역만 가능합니다. 본사가 서울에 있기 때문에 서울 지역만 가능하고, 대전이나 이런 다른 도시에서는 스타벅스는 안 된다는 거. 서울 사람들은 스타벅스 가능하고, 우리 부산, 대구 이쪽은 스타벅스 안 된다는 거. 다음에 병원, 대학병원은 안 됩니다. 대학병원은 대학병원은 안 되고 중소병원과 약국은 됩니다. 카드로 결제가. 그 다음에 생활편의점에 보니까는 중, 어, 식당, 미용실, 주유소, 네일숍, 피부관리숍 됩니다. 예. 그런데 안 되는 데가 있어요. 발 마사지, 안마, 스포츠 마사지, 유흥업소는 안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운동기구, 운동도 골프장, 스크린 골프장, 노래방은 안 되네요. 안 되는데 피트니스 센터, 필라테스, 스키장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것도 좀 헷갈렸는데 여기서 나오네. 그 다음에 배달, 음식 먹는 거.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에서 사는 거는 안 되고 배달을 시켜서 배달앱에서 직접 만나서 결제하는 거 있죠? 그거는 가능하답니다. 그러니까 시켜서 만나서 결제할 때는 이 결제가 어디로 가냐면은 그 식당 사장님한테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근데 노트 컴퓨터에서 쿠팡이나 이런 걸 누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강, 인터넷 강의는 안 됩니다. 그런데 학원은 가능합니다. 영세업체는 임의로 업종 등록을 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용 가능 여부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 예. 아, 영세업체들은 임의로 업종 등록을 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네. 요것은 쓰는 거 조금 더 이해가 되셨죠? 재난지원금 어디서 쓸 수 있나? 되는 데가, 사용 가능한 데가 동네 마트, 하나로마트 된다는 얘기고, 백화점은 안 된다는 얘기고, 이마트, 홈플러스 안 된다는 얘기인데, 대형마트 안에 있는 미용실, 안경점, 약국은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해하시죠? 백화점도 마찬가지입니다. 백화점 안 되는데 입점한 식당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편의점은 다 가능하고요. 프랜차이즈, 커피숍에서 스타벅스는 서울 사는 사람들은 스타벅스 되지만 나머지는 스타벅스는 못 쓰, 경기도도 못 쓰고, 다만 이디야 등 이런 프랜차이즈 커피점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학병원은 안 되고 조그만한 병원, 약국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식당, 미용실, 주유소, 네일샵 당연히 되겠죠? 안마, 발 마사지, 스포츠 마사지, 유흥업소 안 됩니다. 네. 운동도 피트니스 센터나 필타, 필라테스, 스키장은 되는데 골프장, 골프 연습장, 또 스크린 골프장, 노래방은 안 됩니다. 배달시켜 먹은 음식을 결제하는 건 되는데 쿠팡이나 지마켓, 네이버 쇼핑에서 사면은 안 되는 겁니다. 학원비, 학원비도 가능한 겁니다. 학원비도 지역에서 학원비 가능한데 인터넷 강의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아무튼 이 여기서 제목이 이렇게 나옵니다. 기부하려면 당신이나 해. 어? 왜 재난지원금 갖고 부부싸움 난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 남편들 이거요. 제가 딱 정해주겠습니다. 쓰는 방법. 어쩔 수 없이 세대주가 해야 된다 보니까는 남편의 카드로 많이 할 겁니다. 그러면은요, 사실 이거 자식들하고도 의상합니다. 예. 저도 딸하고 아들이 있는데 아빠 그거 같이 씁시다. <laughs> 어떤 집은 뭐 이십오만 원 나눠주세요 한다고도 합니다. 예. 뭐 용돈 써라 줄 수도 있지만은 어찌됐든 쓰는 거는 가족 전체가 야 한번 쏘자. 그래서 주변에 식당 가서 소고기 한번 딱 먹고 아들 힘내. 예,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부인을 줘서 당신이 써. 깔끔하게. 음. 당신이 쓰고 싶은 대로 써봐. 이렇게 하는 게 딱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괜히. 그리고 남편들 괜히 무슨 뭐 풍신이라고 그 뭡니까 기부 그거 따라갈 필요 없어요. 괜히 남 봉급 많이 받는 국회의원들, 장관들, 뭐 대, 대통령, 시장 이 양반들이 무슨 육십만 원, 백만 원이 뭐 코따대기만 한 거 갖고 뭐 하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보통 서민들은요 다 받아서 예, 아이들 한번 딱 쏘고 나머지 비용 마누라 당신 써. 요렇게 하는 게 제가 본 원칙이다. 자, 기부하려면 당신 몫이나 해. 요 말이 딱 와닿습니다. 오늘 혹시 도움이 되셨다 싶으면요, 요런 거 제가 아주 알짜 정보 좀 많이 가져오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